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티모 베르너에 대한 이야기를 하루에 세 번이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베르너가 오는 것이 어떤 효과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외신에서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 그 중에 하나의 이야기는 이 티모 베르너가 결국에는 굉장히 optimistic한 풋볼 팀, 그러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팀에서 뛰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토트넘과의 조합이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완벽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은 티모 베르너가 이 토트넘에 굉장히 잘 적응하게 될 경우 결국에는 손흥민 선수 역시 굉장한 이득을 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게 무슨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최근 디 애슬레틱에서는 티모 베르너가 이 토트넘에 온 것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Optimistic Football Team이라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이 optimistic이라는 말이 긍정적이다 라는 뜻인데 어떤 면에서 긍정적이냐라고 봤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다양한 선수들을 지금 팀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로셀소, 히샬리송, 포로, 비수마 등의 선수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선수들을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떻게 활용하냐라고 봤을 때 emphasizes the strength, 그러니까 결국에는 강한 부분을 강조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옷을 입었을 때 단점을 부각시키는 룩이 있고 장점을 부각시키는 룩이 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선수들을 기용할 때 그 선수들의 장점을 부각할 수 있는 방향으로 굉장히 그 선수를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minimizing their weaknesses, 이 약점에 대해서는 완전히 줄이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애슬레틱에서는 토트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optimistic한 풋볼팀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면을 활용하는 그러한 축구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베르너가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기에 가장 최고의 re-entry point, 재진입 포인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르너 같은 경우에는 현재 EPL에서 먹히지 않는 선수다라는 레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첼시에 있을 때인데, 첼시에서 가장 돋보인 티모 베르너의 장점은 사실 공을 달고 앞으로 전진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첼시가 이 베르너를 이용하는 방식이 좀 특이했죠. 어떻게 보면은 베르너가 이 피니셔 역할도 하고 공을 앞으로 갖고 가는 역할도 하고 뭔가 이렇게 골을 많이 넣어주면서도 공을 많이 운반하는 그런 역할을 바랬는데 베르너는 둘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 시즌에는 굉장히 앞으로 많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두 번째 시즌에는 그나마 윙 쪽에서 뛰게 되면서 이게 스트라이커인지 윙어인지 도대체 구분할 수가 없는 그런 식의 운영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르너에 대해서 이 애슬레틱이 표현하는 방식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자, 잘 보면은 이 베르너는 분명히 약점이 있다. 일단 베르너에 대해서 그는 센터 포워드가 아니다. 이 최전방 공격수로 설 수가 없다. 왜냐면은 그는 일단 결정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이유도 이야기합니다. His long stride and speed skater gait. 그러니까 이 선수를 보면은 굉장히 크게 크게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폭도 굉장히 큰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굉장히 이 사이드에서는 뛸 수 있죠.
뭐 빠르게 빠르게 치고 나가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빠르게 치고 나가다 보면은 이 공을 차려고 할 때, 막상 마무리를 하려고 할 때 그 디딤발을 잡는 그 능력이 부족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결정력과 이런 측면에서의 돌파력을 동시에 가져갈 수 없다 라는 것이 이 기자의 이야기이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윙어라고 보기에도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왜냐면은 드리블 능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을 딱 앞에 두고 있을 때 그 선수들을 뭐 제칠 수 있는 어떤 발재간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데얀 클루셉스키처럼 뭔가 이렇게 공을 좀 건드려가면서 약간 좀 intricate, 그러니까 뭔가 좀 섬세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던가 그런 느낌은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굉장히 빠른 데에 장점이 있고, 근데 이제 공격수도 윙어로도 뭔가 좀 애매하다라는 평가가 나오죠. 그런데 토트넘에서는 전혀 그런 부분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윙어로 뛸 필요도 없고 공격수로도 뛸 필요 없습니다. 베르너에게 바라는 바는 사실상 이 선수를 돌파하거나 아니면 마무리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공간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베르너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필드의 공간을 만드는 능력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떤 식의 이야기냐면은 사실상 라이프치히에서 골을 많이 넣을 때 보여준 이런 장면들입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패스를 하려고 할 때 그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장면, 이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거에 가장 큰 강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토트넘이랑 이 베르너가 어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일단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팀이냐? 공이 없을 때에는 굉장히 높은 지점에 압박을 하는 팀, 그리고 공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굉장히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는 팀이 바로 토트넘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 토트넘보다 팀 색깔이 확실한 팀은 여기 이 리버풀 한 팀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토트넘은 압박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리고 공격도 굉장히 많이 퍼붓는 그런 팀이고, 그리고 off the ball 움직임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팀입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베르너를 원하는 이유를 볼 수 있는데, 잠깐 이 전술판을 보시면은 토트넘의 주전은 아마 이렇게 구성이 될 것입니다. 비카리오 키퍼가 일단 뒤를 지키고 반더벤, 로메로, 두 선수가 다 이제 뛸 수 있게 된다면은 딱 이 라인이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우도기, 포로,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 토트넘의 back four는 정말 최고의 라인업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로 완전 국밥인 비수마 선수, 그리고 이 앞에 벤탄쿠르가 이제 폼이 좋은 상황에서, 그리고 메디슨이 돌아온다면, 야, 이 세 명의 미드필더도 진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EPL에서 이 정도로 든든한 미드필더를 찾아볼 수 있는가 싶을 정도고, 그리고 최전방은 컨셉이 확실합니다. 발빠른 베르너, 발빠른 존슨, 그리고 결정력 하면은 둘째가라면 서러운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 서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베르너가 여기에 설 수 있다면은 어떤 점이 좋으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일단 토트넘의 측면 굉장히 스위칭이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토트넘이 공격 상황이라고 가정하고 보면은 일단 우도기랑 포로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비수마랑 벤탄쿠르, 메디슨 등이 이렇게 서 있는데, 이 측면에 있는 선수들, 이 세 명의 선수들씩은 사실은 굉장히 스위칭이 많이 필요한 그런 공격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토트넘의 이 플레이를 보면은 가끔씩 우도기가 이 중간에 있는 이 공간을 뚫고 지나가거나, 아니면 베르너가 이렇게 들어가 주거나, 베르너가 아직 들어오지 않았지만 윙어가 들어가 주거나 아니면 벤탄쿠르가 직접 들어가가지고 이제 패스하는 장면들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목표는 무엇이냐? 중간에 서 있는 손흥민 선수가 이 터치를 가져갈 때 원터치로 공을 넣을 수 있게끔 패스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상대 페널티 에리어 측면 쪽으로 어떻게 파고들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플레이를 어떻게 하냐면은 토트넘은 공간을 이용한 플레이를 합니다. 결국에는 벤탄쿠르, 우도기, 베르너의 무한 스위칭을 통해서 상대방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고 결국에는 공간을 굉장히 잘 찾는 선수가 이 측면 쪽으로 들어가면은 나머지 측면 쪽에 있는 선수들이 이 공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형식입니다. 특히 이 센터에 서게 되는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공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갖게 되는 것이죠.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측면을 파고들 수 있는 선수가 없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아닌 히샬리송 선수가 여기 서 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제 측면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여하튼 베르너가 만약에 토트넘에서 적응을 하고 공간을 찾는 플레이를 잘해준다면은 손흥민 선수의 가장 큰 조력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비 상황에서도 비슷한데 토트넘은 공격을 하다가 결국에는 공을 뺏겼을 때 바로 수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르너, 손흥민, 존슨을 앞에 둔 이 팀은 결국에는 굉장히 빠르게 상대방을 압박하겠죠. 근데 이제 클루셉스키가 압박을 할 때 굉장히 느립니다. 압박을 하나 싶죠. 히샬리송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 손흥민, 베르너가 앞에서 압박을 해준다. 야, 그래서 측면에는 우도기가 있고 그리고 벤탄쿠르나 비수마 같은 선수들도 굉장히 태클 실력이 좋은 선수들이거든요. 결국에 무슨 뜻이냐? 굉장히 빠르게 압박을 해가지고 공을 뺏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 작업이 다시 시작됩니다. 그때에도 빠르게 공간을 찾아 들어가고 그리고 베르너가 측면에서 넣어준다면은 손흥민 선수가 또 골을 넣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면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공격과 수비적으로 베르너는 토트넘의 컨셉에 굉장히 잘 맞는 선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베르너에 대해서 계속 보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 라이프치히 예전에 베르너가 맹활약하던 시절에도 굉장히 좋아하던 선수이기도 하고 그리고 첼시에 갔을 때 이제 기대를 하던 선수이기도 한데 첼시에서 너무 많은 혹평을 받았죠. 열심히 뛰는 선수이긴 했지만 골 마무리를 못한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오명을 썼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애슬레틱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일단은 독일 대표팀도 2023년 6월 이후에는 선택을 받지 못했다. 심지어 과거에 슈투트가르트에서 데뷔를 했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은사였던 감독이 국가대표팀을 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안 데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티모 베르너라는 선수가 독일의 대표팀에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런데 이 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축구라는 것은 결국에는 누가 무엇을 언제 필요로 하는지에 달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 베르너를 필요로 한다면은 그렇다면 의미가 있지 않겠냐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분석인 것이죠. 이 베르너의 상황을 봤을 때에는 베르너가 뭘 줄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그에게 굉장히 많은 걸 얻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심지어 이 베르너에 대해서 뭔가 예측이 어렵다라고 하는 이 요소마저도 어쩌면은 베르너를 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베르너에 대해서 아, 쟤 이미 퇴물이야. EPL에서는 뛸 수 없는 선수야 라고 다른 선수들이 생각하고 있다면은 토트넘에서 뛰는 베르너에게 큰 코 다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 삶에서 어떤 성공을 해내는 사람들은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에 자신을 포지셔닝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나. 그래서 이제 소문에 의하면은 뭐 이틀이든 아니면 뭐 2분이든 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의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베르너가 저 바로 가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벌써 영국으로 오고 있다고 하죠. 현재 라이프치히랑 같이 있는 베르너가 직항으로 런던으로 올 수가 없어서 일단은 원소속팀으로 복귀를 했다가 지금 바로 토트넘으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자리, 자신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자리로 오는 베르너가 이번에는 꼭 성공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꼭 피니셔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굉장히 공격 포인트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개월 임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완전 이적 옵션을 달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통해 완전 이적까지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베르너의 속공 조합은 과연 얼마나 강력할지 이 부분도 지켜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손흥민과 베르너의 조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home and away. And when it's pouring, you keep on scoring. So please don't take my sunny away.